갑자기 또 이야기 꺼내니까 지금 화가 나고 그러네.
아, 진짜 또 안 좋은 성적 또 나오네.
응.
아니, 우리가
우리가 진짜 귀자 이름만 지금 몇 달째 짓고 있는데 힘들어 죽겠어 지금.
포기했어. 그냥 귀자 이름 없어.
테라가 맛있는 우테라 오늘 짜파게티 요리사 아니야?
몰라, 나도.
참 개무시하네 진짜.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와, 나 지금
빨리 와, 강태야! 그거 하지 말고 좀. 음식 해놨으면 빨리 와야지. 뭘 또 개고 있어, 이씨. 앉아, 빨리.
정말 진짜 뭐 밥 안 먹으면 완전 죽일 기세네 진짜.
<laughs> 여러분, 그런 사람들 있더라?
진짜.
음식 해놨는데 게임한다고 안 나오고 막 그러는 사람들? 마누라가 다 음식 해놨는데?
너가 그래. 내가 배달 음식 다 까놓는데.
까불고 있어, 이씨. 까불고 있어. 귀자 이름 물어보지 마세요. 저희도 스트레스 받아 죽을 것 같거든?
갑자기 또 이야기 꺼내니까 지금 화가 나고 그러네.
아, 진짜 또 안 좋은 성적 또 나오네?
응.
아니, 우리가
우리가 진짜 귀자 이름만 지금 몇 달째 짓고 있는데 힘들어 죽겠어 지금.
포기했어. 그냥 귀자 이름 없어. 근데 이름은 철학관에서 지을 예정이긴 한데 그 막 철학관에서 주는 이름을 골라서 짓고 싶지 않아서 우리가 원하는 이름 몇 개를 가져가고 싶은데 그게 뭐뭐냐면 이미호, 이청하, 이청하 아니면 이청아.
이청아.
또 나는 이바다.
이유비.
근데 우선 딱 기억나는 거 네 가지거나 이 정도고.
이귀문. 뭐 아구문이냐?
야, 너는 이름이 이기몬이면 야, 귀자가 태어나서 이기몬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해?
야, 북방아, 너는 너 자식 낳았는데 이 귀문이나 지을 수 있냐? 다청이 어때? 다청이 어때?
이 닥쳐? 아니, 우리 다비도 철학관에서 이름 받아온 애라서.
지금 이름이 원래 이 동해에서 이다비로 바뀐 거예요. 엄마 복이 없다 해서 철학관 가서 30만 원?
다비는 공짜로 바꿨고 강태가 이름을 바꾸면서 공짜로 바꿨어.
아유. 원래 그 바꾼 데 10만 원이에요. 강아지 이름 바꾼 데 30만 원인데 그거 제 이름 30만 원 주고 바꾸면 공짜로 받았어요.
30만 원, 30만 원. 응.
다비가 근데 진짜 웃긴 게 이름 바꾸고 나서 다리 들고 쉬야게 했어요. 진짜. 진짜 이름 바꾸고 나서 어깨가 디귿자가 돼가지고는 막 어깨빵 치고 다니고 막 장난 아니야.
맞아, 애들이랑 싸우고 다니고. 애가 좀 신기해.
파이터 됐어.
그건 신기해.
다 먹었어?
응.
설거지 할게. 아무리 방송 중이라도 나 설거지는 놓치면 화가 나거든.
응.
막지 말아줬으면 좋겠어.
안 막아.
그래, 이제 애들 좀 찍어줘도 될 것 같은데 이 팀은 자꾸 내 거 내가 다 깨놓고 다 조르고 있어.
역시 청소할 땐 청소를 빨리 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? 지금 다 헤집어놨어, 이 티몬이. 이 티몬 오줌 덩어리인데 지 오줌을 수건에 다 묻히네? 그리고 뿌까 같은 애들이 위층에서 뛰어다닌다는 글도 봤거든? 근데 우리 뿌까는 안타깝게도 너무 뚱땡이라서 잘 못 뛰어요. 아, 귀여워, 이 티몬. 아이고, 공손해, 공손해. 방송 보면서, 야! 어이, 싸가지 없이! 미어캣이 문제야, 아주 그냥. 다른 집 애들은 착하고 그러더만 너는 왜 그렇게 귀여워. 그리고 또 지금 이 시간에 또 재워주면 잘 자요. 봐봐. 얘 귀여운 소리 들려줄게.
응? 이게 이제 자기 전에 나는 소리. 귀엽죠? 티몬이 저기 처박혀 있는 거.
거기 뭐 있어? <laughs> 야, 방금, 야, 꼬리 시계 물었다, 방금.
왜? <laughs> 왜 물어?
와.
응? 또 왜? 나 여기 있다고 또 여기까지 또 귀여우는 거 봐. 왜? 어떻게 해줄까? 강태 너 불러봐, 이 티몬.
티, 일로와, 티. 이거 욕 아니에요. 티몬이가 이거 꼬르고 미럼인 줄 알고.
해봐.
티몬아, 티몬아.
빨리 불러봐. 껴있어.
봐봐, 미럼인 줄 알고 온다니까. 움직이잖아, 이게.
그 욕이야.
아니, 들어봐. 예전에 티몬이가 진짜 애기 때는 요렇게 하잖아? 그럼 뭐 있는 줄 알고 막 달려왔거든?
맞아, 맞아.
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하면 이제 안 와.
의심해.
이렇게 없는 줄 알고 안 와.
<laughs> 응.
그래갖고 내가 며칠 전부터 얘가 왜 안 오지 싶어갖고는 아무튼 그래갖고 내가 요러고 요렇게 움직이니까 티몬이가 또 미럼인 줄 알고 막 쫓아오더라고.
바꿨어? 응. 진짜 못됐다. 애기들 보는데. 응. 여러분들, 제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우리 애들 어제 산책하다가 귀신 봤나봐. 갑자기 여기 잘 걷다가 안 오는 거야. 막 바들바들 떨면서 볼래? 바들바들 떠는 거야. 뭐가 있는데 이렇게 바들바들 떠는 거지? 여기 잘 걷다가. 왜? 이 거리를 20분을 걷고 있었거든? 봐봐. 이러고 한참을 안 가. 한참을 바들바들 떨고 앞에 주시하고. 이거 왜 그러는 거야? 귀신 본 거야? 이거 나 깜짝 놀라. 나 호랑이 나오는 줄 알고 나도 쫄아가지고 내가 못 뛰잖아. 그래서 그냥 끌고 왔지 뭐 어떡해. 와, 이 팀은 싱크대 진짜 오랜만에 올라간다. 여러분 얘 되게 천덕꾸러기였던 거 알죠? 시골에 살았을 때. <laughs> 이 팀은 영양제야 저거. <laughs> 저거 내가 영양제 이 팀은 안 주는 거거든?
사메탑인데? 아.
건드네? 저 오메가는 엄청 좋아해 티몬이가. 담요 벗기고 괴롭힌다 야. 여러분 진짜 품바 동네 북 맞죠? <laughs> 어디 갔어? 아, 뚜이야 치지 마. 뚜이가 자꾸 핸드폰 쳐.
<laughs> 봤어?
<laughs> 꼬리 물었어. 아, 뚜이야 저리로 가. 뚜이가 자꾸 친다니까?
뚜이야 내려가. 뚜이 내려가. 왜 자꾸 먹을 거 달래. 내려가.
우리 티몬이가 지금 딱 인사해준다. 여러분 이렇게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. 자, 유바 또 킬게요. 티몬아 인사해. 귀엽다. 지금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. 한번 보자. 제가 뭘 원하는지.
제발 저긴 안 올라갔으면.
티몬이 근데 진짜 웃긴 게 영양제란 영양제는 지가 다 챙겨 먹는다?
오래 살고 싶은가 보다.
<laughs> 너무 귀엽다. 역시 티몬이는 이런 데에 있어야 돼. 뭔가 그지처럼.
티몬이 근데 집 적응 다 한 거 같지? 한 두 달까지는 계속 꾸르륵 거렸는데.
다 했어. 좀 그랬는데 이제 너도 쫓아다니면서 잘 자고.
응. 무리야.
그것도 애기 거다.
너 2등.
그 귀자 거야. 선 넘지 마라.